왔어?
우와, 야! 젤리도 잘하고. 야, 겉보기에는 굉장히 괜찮아 보이는데? 너의 힘으로 다?
나와 또 다른 자아가 함께. 짱!
쿠골데드 왔다 갔니? 소프 형 왔다 갔어?
아무도 안 왔다 갔어.
먹어봐도 되는 거예요?
아예 손님은 같이 먹어야지 뭐 하는 거야. 나도 이거 하나 좀 없어?
있지, 있지.
어, 좋아, 좋아, 좋아.
이건 너가 좋아할 것 같아서 너 때문에 따로 샀어.
아, 이거 나로 해? 아, 빨리 부르자, 친구들.
나는 다 도착했대. 계속 기다리고 있었대.
어우, 뭐 아직도 더 올라가야 돼?
일로 와. 일로 와.
아, 첫 손님 받는 거네. 어떻게?
이라샤이마세 이렇게.
이리 오너라!
왜 이렇게 건방져, 친구가.
이리 오너라!
이리 와라!
갈게.
문 열어, 씨.
자, 들어오세요.
아, 뭐야!
아, 힘들어. 아, 뭐야.
아저씨!
집을 이런 데를 잡아갖고.
어머야, 야, 걔 왜 있어?
어?
두부야. 우리 두부 처음 보는구나.
아,
두부 안녕?
힘들어 죽을 뻔했네, 아주.
뭐 또 짹짹거려, 뭐야?
자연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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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두부야, 들어와.
그대를 거부하리라.
아, 얘, 씨, 뭐야?
뭘 뭐해.
두부 이거 먹으면 안 돼.
야, 우리를 초대했어?
새는 이름 뭐야? 새도.
무슨 새? 아, 뭐야! 아이씨!
왜, 무슨 일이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뭐야?
어디 왔어?
장난이야, 장난.
아, 깜짝 놀랐네.
새도 키워, 이제?
새 이름. 아, 신발 벗고 일단 알려줄게.
모르지. 그래. 아, 앉아주세요.
예, 법사님과 농부님 앉으세요.
물을 불러?
아, 저 새 뭐냐고 진짜 미쳤어.
여잔 새라니 지금 린드블룸 레볼루션 와이번.
똑바로 말해, 임마.
똑바로 얘기해.
린드레볼루션 와이번.
와이번. 와이번.
린드블룸 레볼루션 와이번. 이 동거 반대야.
아,
아, 저도 반대입니다. 저도 반대입니다. 감사합니다.
누가 먼저 하자 그랬어?
피디님이요.
저 사람이랑 하지 그럼.
가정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예, 하고 싶어도.
아, 그래? 그러면 <laughs> 야!
어이세요.
브레이브하트. 안돼.
이름이 바뀐 것 같은데?
이름이 많이 바뀌네요. <laughs>
<laughs> 이름이 바뀐 것 같은데? 야, 두부!
일로 와. 아니야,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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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둬.
똥 싸!
두부 똥 싸면 안 돼.
두부야.
와!
야!
아!
야!
먹어 먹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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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야, 야!
먹어 먹어.
아이고 아이고 어머나 어머나 이게 남사스러워라.
여기 지렁이 있어가지고 이거 먹고 싶었어?
와, 역시.
아, 이거 새를 위해서 내가 또 준비했지.
이거 먹고
안돼
지렁이 젤리.
싶었어?
안돼 안돼. 힘들어 불러.
너 안 된대 너.
너 육식만 해야 돼.
그래, 너 친구는 언제 오는 거야?
어 그래 너.
부를까?
자, 지금 저희 희선 씨 친구도 거의 다 도착했다고 하는데 오면은 파트너를 정해드릴 거예요.
네.
파트너.
파트너요?
두 명이 나와요?
아니요, 한 명만 오기.
한 명만 온다고요?
한 명 오는데.
그중 한 분만.
나머지 한 명은 뭐예요?
나머지 한 분은 동훈 씨랑 파트너가 되시면 됩니다.
아, 무슨 퀴즈가 있나요?
아,
네, 신채 퀴즈라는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아. 아니 뭐 한 20개 되는 것 같은데 이 뭡니까 이거 뭐 거의
근데 저희는 왜 이렇게 많어? 너 친구야?
친구는 아니고 언니예요. 자기 능력도 좋고 얼굴도 예쁘고 예뻐요.
이뻐?
근데 너는
아, 그럼 중요치 않은 얘기는 하지 마.
그래, 종래형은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이라 그런 거야.
나는 그냥 게임을 좋아하는 거지.
맞아. 게임, 야 게임.
게임 좋아하는 사람이야, 게임.
아 잘생겼다 종래 오빠.
벗지 뭐.
아 잘생겼어.
그래, 아!
아 야야야야야 잘생겼어.
이게 잘생겼어?
자, 첫 번째 문제. 신채는 동거 중 생기는 내적 갈등을 이것으로 해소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서 이것은 무엇일까요? 보기 드려요.
거기 있어요?
네.
아, 손들라 그랬는데.
<laughs> 나도 손들라 했는데.
어?
1번 뽀뽀, 2번 족욕, 3번 격투기, 4번 따기.
상상만 해도 그래. 야, 정신 차려. 맞담배?
아니 이 사람들아!
이번 거
있어요 지금.
2번 거 패스.
패스, 이번 거 패스.
있어요. 아, 왜 아직 맞출 수 있는데?
<laughs> 아닙니다.
나 아직 보기가 4개
바로 패스하죠.
아니, 장난치는
남았었어.
바로 패스하죠.
아, 보기 없어요 이제.
건데.
자, 다음.
네네, 가자. 동거의 문제에 집중해 주세요.
아, 이미 누가 먹었는데 뭐.
동거의 조건 문제에 집중해 주세요.
알았어요. 아, 문제가 많은
문제 집중.
네, 동거의 조건을 충족시키라는 미션에서 동훈은 정자 검사를 받고 정자왕으로 등극했습니다.
사람이라.
검사 중 동훈이 정자는 몇 마리 이상이었을까요? 1번 1000만에서 2000만, 2번 2000만에서 3000만, 3번 3000만에서 4000만, 4번 무한마리.
그렇게 많다고?
드루이드
네,
네.
7cm.
정자는 몇 마리 이상이었을까요?
아, 또 몰랐네.
예.
3번.
1번!
정답은 3000만에서 4000만.
와!
아, 뭐야.
<laughs> 드루이드의 1점.
집 근처에서 함께 네일 아트를 받으며 데이트를 즐기던 신채. 이때 그들의 손톱에 새긴 문구는 무엇일까요? 1번 러브, 2번 sexy guy, 3번 sexy body, 4번 nice body, 5번 섹시.
4번!
뭐예요?
Sexy body.
이거 뭐 바보들! 이거 뭐 기억력 테스트 합니까? 지금?
어야, 섹시.
발음 잘해야 돼. 다시 한번.
섹시.
아, 정답!
아, 앞서 나가는데요?
우리 디로이드 뭐야, 이 사람 디로이드?
공부 많이 했네.
드로이드.
드로이드.
드루이드. 정답! <laughs> 3번이
우와!
4번.
정답이었습니다.
아씨.
와!
유니콘 정답입니다.
아, 4번.
와, 정답은?
문제가 몇 개예요 도대체?
이길 수도 있어요. 아니, 무슨 이거 수능 문제처럼 이렇게.
응?
내일 모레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뭐 오지도 않고 뭐 아무것도 목이 마르다고요.
문제에 집중해 주세요. 문제에 집중해. 다 풀어야 물 마실 수 있습니다.
진짜 씨.
<laughs>
다 풀면
갈래 집에 씨.
이거 생존 서바이벌이야?
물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뭐하러 불렀어 집에 갈래 씨.
동훈이는 희선이 아버님과 첫 만남에 반려 돌을 선물했습니다. 이 돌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부터 삐삐, 희동이, 동구, 동휘, 동희, 동휘.
뭐 이렇게 많어.
4번 동희, 5번 동희, 6번 동희.
뭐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릅니다.
4번 동휘, 5번 동희,
휘, 희,
히,
6번 동희.
휘,
흐이,
휘.
휘,
으이. 잠깐만 1번 삐삐.
삐삐.
동희.
몇 번?
3번?
3번 동희.
예.
두 분 다 틀리셨습니다.
아, 못 맞추겠다 이건.
동훈이는 5년 전에도 강원도에 온 적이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야, 이 문제를.
1번 시련의 아픔을 이기기 위해, 2번 사냥하기 위해, 3.
그럴 리가 없어. 왜냐면 사귀질 못했거든.
전 여친과 데이트, 4번 군입대.
이거 얼마 안 되지 않았나?
아니야, 오래됐어. 아, 전전 여친이다. 전전 여친.
5년 전입니다.
전전.
제작진이 문제를 잘못 낸 것 같아요. 5년 전.
5년 전 여친.
드로이드 정답!
왜냐면 제가 5년 전 여친 알거든요.
이야.
5년 전 여친 아는데 그 여친이랑 스토리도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자, 넘어가죠.
그 남이섬도 가지 않았나?
자, 다음 문제 낼게요.
와, 많이 많이 갔네.
너도 갔잖아.
하하하. 숙연.
야야야야, 지금 거의 장난 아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와, 좋아. 멋있어.
네, 지금 4대 3이기 때문에 특별히 60점짜리로 하겠습니다.
아, 진짜.
좋습니다. 와.
뭐하러 맞췄어 내가?
그렇죠?
60점.
아, 내가 왜 뭐하러 맞췄어?
자, 마지막 역전할 수 있는 60점짜리 문제. 희선이는 족욕을 할 때도 네일 아트를 받을 때도 특정 색깔의 병적인 집착이 있습니다.
야, 그 접시에 그러면 어떻게
이 색상은 무엇일까요?
어디에 있다고요?
1번 주황색,
<laughs> 털 뽑는다, 털 뽑는다.
2번 노란색, 3번 검정색.
우와!
제발.
이거
4번 핑크색, 5번 핑크색, 6번 핑크색.
얘가 털을 뽑거든요. 털을 뽑거든, 털을.
아, 미안해, 미안해.
어디 형도 여자친구 없는데 벌써 동거를 해. 잘한다.
1 주황색, 2 노랑색, 3번 검정색, 4번 핑크색, 5번 핑꾸색, 6번 핑꾸핑꾸색.
4번 핑크색.
핑크입니다. 땡!
6번 삥꾸 삥꾸색.
축하합니다. 63점 64점입니다.
64점으로 대광 오빠가 이기셨습니다. 어떻게 오빠 아쉬워서 언니랑.
아이, 안 아쉬워 뭘. 이럴 수도 있지.
이제 먹어도 되죠?
언니 오면 먹어요. 언제 부를까 이제?
아 진짜.
언니 제가 전화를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야 오지 말라 그래 그냥 이럴 거면은.
걸어볼게요. 아, 올 거예요, 올 거예요. 음료수라도 마실까 우리끼리?
뭐야 누구야? 야 없는 척 하자, 없는 척 하자.
언니!
안녕. 언니. 와, 얘 너무 귀여워.
아 나 조신한 여자 좋아하는데.
아, 나 기대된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까부터 드려.
나 선물 안 갖고 왔는데?
아,
뭐야? 아 기본이 안 됐어.
아, 뭐야?
오빠, 내 존재 자체가 선물이라고 생각해주면 안 돼요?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 기본이 안 돼.
오빠!
못 참아.
오빠, 제 존재 자체를 선물로.
아이씨.
아이, 옷 더워서 벗은 거다.
더워서 그런 거 아니야.
더워서 벗은 거다.
화나서 그래.
신채계약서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하트.